김 실장입니다. 유월 칠일자 비더레캐스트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최주환 선수 선택을 해서 첫 타석에서, 첫 타석에서 비디오 판독하는데 어, 심장 쫄깃했네. 안타를 쳤죠. 안타를 쳐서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저는 이 콤보 달성 중이고요. 최주환 선수가 안타를 쳤기 때문에 네, 이태원님한테 최주환 선수의 사인볼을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남이 이태원이신 건가요? 저도 이태원 되게 자주 갑니다. 케밥 먹으러 자주 가거든요. 거기 터키 아이스크림 팔거든요. 네, 그 막 장난치시잖아요. 안 주려고 막. 네, 저 한 번에 잡아요. 하도 많이 먹어봐서. <laughs> 이런 댓글이 하나 있었어요. 보시면은 네. 어, 삼성 라이온즈 팬이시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어, 마해영 감독님 사인볼 좋다고 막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마해영 감독님이 사실은 지금 현재 저희 스포츠투아이가 운영하고 있는 야구학교의 성남블루팬더스라는 독립야구단의 감독으로 계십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 저를 만나는데요. 마영, 뭐, 어, 오늘 마침 비가 와가지고 야외 훈련장으로 안 나갔습니다. 그래서 마해영 감독님한테 오늘 한번 여쭤볼까요? 마해영 감독님한테 오늘 누가 안타 칠 것 같은지. 해설도 오래 하셨고 요즘도 계속 야구 경기 보고 계셔서 하나 찍어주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삼성에서 국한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요. 사전에 말씀을 안 드려가지고 한번 가서 여쭤볼까요? 진짜 말 안 하고 가는 건데. <laughs> 감독님 안녕하세요. <laughs> 갑자기 죄송합니다. 감독님, 그 비더레전드라고 저희가 이제 매일 안타를, 연속 경기 안타를.
최근에 뭐 타격 페이스나 그 선수의 가지고 있는 능력 이런 걸 봤을 때 안타를 칠 확률이 제일 높은 선수는 이정후 선수.
아, 키움의 이정후 선수.
네. 안타 생산 능력도 좋고 어제도 안타를 기록했고 변수가 있지 않는 한 뭐 안타를 만들려는 확률이 제일 높지 않나.
이정후 선수가 안타를 못 치면 선물로 마해영 감독님의 사인볼을 드릴 거예요.
아, 그래야죠. 네.
<laughs> 여러분, 친필 사인볼입니다. 레전드 마해영 감독님의.
그러면 제가 지목한 게 맞으면 사인볼 안 주는 건가요?
네, 그냥 콤보가 쌓였으니까 그거는 뭐.
두 가지 다 의미가 있네.
그렇죠. <laughs> 아, 감사합니다.
네, 칠 거예요.
<laughs>
<laughs> 비더레전드 계속해서 재밌게 즐겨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 분 약 삼십 초 전에 받은 따끈따끈한 사인볼. 마해영 감독님이 만약에 틀려서 여러분한테 콤보를 선물해드리지 못하게 된다면 이 사인볼을 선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이랑 알람 신청 해놓으시면 좀 더 편하게 비더레캐스트 즐기실 수 있고요. 저희는 오늘 마해영 감독님과 함께 저희는 오늘 키움히어로즈의 이정후 선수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